경기도 용인시. 이곳엔 특별한 택시가 있습니다. 이상설 씨는 올해로 오 년째 개인 택시를 운행하고 있습니다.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바쁜 손님들의 발이 돼주는 그의 택시는 사람들의 다양한 사연들로 가득합니다.
어디 가십니까? 갑니다. 네.
이 지역의 명물로 통한다는 이상설 씨의 택시. 택시를 부르는 특별한 이름도 있대요.
타면서 내리면서 즐거운 택시, 행복 택시입니다.
겉으로 보기엔 평범해 보여도 택시를 타면 특별함을 바로 알 수 있다는데요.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가득 채워진 내부. 잠깐의 순간이지만 택시를 타는 동안엔 손님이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한다는데요. 세심한 배려 덕분에 행복택시는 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.
택시 인형도 있고 <laughs> 음. 안마기도 있고 좀 타면 좀 재밌어요. <laughs>
그리고 이 택시에만 있다는 또 하나의 특별한 점.
하루에 한 번씩 무료로 태워주는 차인데요. 이 행복 택시를 타면 하루가 행복해요.
무료 승객을 선정할 땐 이상설 기사만의 기준이 있습니다.
어디 고등학교요? 태워줄게 아저씨가.
일 순위는 주머니가 가벼운 학생들.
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학교 가기 싫었는데 기사님께서 딱 이렇게 태워주시겠다고 선뜻 해주셔서 너무 행복합니다.
네. 응. 오늘 기사님 덕분에 공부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학생들 사이에서 행복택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하다네요.
공부 열심히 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잘 가. 네.
감사합니다.
덕분에 편안하게 학교에 도착한 학생들.